어느덧 십이월 셋째 주에 접어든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오전까지만 다소 주의해 주신다면 미세먼지로 인해 크게 불편함은 없겠는데요. 오전까지 대기가 약하게 정체하면서 일부 중서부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고 다행히 중서부 지역도 오후부터는 다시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후 수도권과 충청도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강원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또 수도권과 충남 지역에서 오전에 나쁨 수준까지 오른 초미세먼지 농도도 오후부터는 점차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이어지면서 비교적 청정한 대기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요. 이후에 다시 찬바람이 불며 추워지겠는데요. 다행히 강수의 세정 효과와 원활한 대기 흐름으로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